정말 내가 정말 배려해서 몬스터를 고이고이 모셔놓고 잡아야 돼. <laughs> 인곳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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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깍. <laughs> 가자. 여기 발자국 있었어? 없으면 요 앞에 있는 거야. 오케이. 하, 나 이 새끼 이거. 야, 나와. 나와. 아, 잘 나가네? 그냥 싸웁시다. 아까 강제 분노에도 충전 안 하니까. 다리! 못 맞은 걸 거예요, 아마. 넘겨서 다리! 돌려서 다리! 꼬리 맞네요. 다리! 넘겨서 다리! 안 닫고 돌려서 다리! 차징하고 태클하고 내려놓고. <laughs> 분노했네요. 포요 안 나오고 충전 없어졌죠? 여러분 브레스 나올 때까지 그냥 싸워야 돼. 뒤돌아봐. 안 돌아보네? 뒤돌아봐. 다리 맞았네? 야 넘겨. 다리. 오, 돌려배. 차징. 이건 무시할 수 있고. 다시 차징. 태클. 일로 굴러서 태클. 그래야 힐 받아. 태클하고 소경직이면 영차지 때리면 머리에 빵. 돌려배고. 야 넘기고 소경직이면 2차지 머리에 꽝. 돌려배고 차징 태클하고 뺨 쳐놓고 쏘고 오게. 코피? 즉석 코피! 아서!
좋아. 딜 박아놔. 아, 800밖에 못 박았네? 이러면 분노 안 하나? 이러면 이제 다음 분노를 기다려야 돼요. 분노 찰 때까지 진짜 아씨마냥 진짜 조신하게 때려. 올려매기! 좋아. 좋아. 다음 분노까지. 아, 근데 이게 프리 딜이 너무 약했어. 참모와 안전하게 쏠려다가 간격이 안 떠가지고. 뺨치기. 돌아봐. 돌아봐. 좋아. 분노할 수도 있어요. 기다려야 돼. 분노할 수도 있어. 지금 이 딜 때문에. 안 했고. 돌진 끝까지 기다려. 가드 그러고 태클. 뒤돌아봐. 빵. 베어넘겨. 땅. 오케이. 기다려. 충전해. 차징. 대가리 빵. 태클해. 내려놔. 태클해. 베어넘겨서 코피? 안 맞고. 여기 차징해. 괜찮아. 대가리? 차징 한 번 더? 톡? 커피! 좋아. 재분노? 좋아. 기다려. 차징해. 아니, 고개 돌리지 말라고, 이 새끼야! 아니, 고개를 왜 돌리는 거야, 이거! 이 쌉쓰레기 게임씨! 고개 돌려! 아니! 대가리? 코피? 빵! 커피! 분노? 아, 딸피네? <laughs> 아니, 시나리오 완벽한데! 고개만 안 돌리면은 이거 계속. 역시 마스터 랭크. 잘 만든 게임.
꼬리를 자를 수 있을까요, 이번에? 탈진이다. 뭐 짤? 어디까지 날아가는 걸까? 대가리? 꽉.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! 아무튼 귀마개 3이 유용하다. 안자나프는 고개를 돌려서 충전을 할 때가 있다. 엿먹으라고 정말 디테일하게 이런 것까지 넣었다. 저게 막 양식장도 그렇고 다른 무기로 했을 때도 저랬어요. 더 재밌는 거는 버프바로도 포효할 때 저렇게 뒤돌아서 포효할 때가 있어. 분노 포효할 때. <laughs> 굉장히 흥미롭게. 갑자기 뒤돌아가지고 미친 듯이 포효해. 뒤돌아가지고 엉덩이 들이밀면서.